옛날에 미국에 쿨리지 대통령이 계셨대요. 근데 이 쿨리지 대통령이 어, 어느 날은 영부인을 같이 데리고 어, 이제 미국에 있는 엄청 큰 어, 양계장을 방문을 했대요. 가고 있는데 어머, 양계장 안에 가요. 수닭 한 마리에 암닭이 여러 마리예요. 수닭이 암닭 위에 딱 올랐는데 착착착 이렇게 막 하는 거야. 그러니까 너무 신기하잖아요. 그래서 물어본 거야. 아니, 저 닭은 하루에 몇 번이나 저렇게 한대요? 그러니까 몇 번이라고 할 수 없이 수도 없이 많이 해요. 그러니까 영부인이 우리 대통령 각하한테 그 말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. 각하, 영부인께서 그러는데 저 닭이 하루에 몇 번 하냐고 물어서 수도 없이 많이 한다고 그랬더니 대통령 각하에게 꼭 좀 전해주라고 그러네요. 그래서 대통령이 있다가 하는 말이, 그러면 저 닭이 한 닭에게 하루에 여러 번 합니까? 저 닭이 여러 닭에게 여러 번 합니까? 그러니까 네, 저 닭은 여러 닭에게 여러 번 합니다. 그러니까 그 말 좀 꼭 영부인한테 전해달라고. 그래서 남자가 바람을 많이 피고 뭐 이러잖아요. 그런 사람을 갖다가 쿨리지 현상이다 이렇게 말한대요. 근데 나는 그걸 생각을 해봤어요. 왜 영어하고 우리말하고는 그렇게 비슷할까? 쿨리지 현상, 꼴리지 현상 비슷하지 않아요?